엄마 왜 이렇게 어렵게 해놓고. 짠! 이거 미리 내가 해놓은 거라서 엄마의 환갑 선물 이 탄이야.
야, 아이고 세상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디터 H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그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던 귀염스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입니다. <laughs> 좋아. 오랜만에 손에 잡아보니까 약간 헤어진 애인을 만난 것처럼 애틋하고 너무 좋네요. 아이패드 미니 써본 분들은 알겠지만 이 미니만이 주는 그 느낌이 있거든요. 칠 점 구 인치 화면에 무게는 삼백 그램이 살짝 넘고요. 홈 버튼이 있는 이 디자인 그대로입니다. 사실 저는 아이패드 미니가 단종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이제 스마트폰이 너무 커져가지고 이런 미니 사이즈에 대한 니즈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 제가 예전에 아이패드 미니 이 세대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제가 아마 아이폰 파이브? 파이브에스를 쓸 때였을 거예요. 근데 그때는 폰 크기가 사 인치밖에 안 되니까 칠 점 구 인치 화면이 주는 메리트가 굉장히 컸죠. 근데 여러분, 지금은 제가 쓰는 아이폰XS 맥스가 무려 육 점 오 인치란 말이에요. 숫자만 보면은 칠 점 구 인치인 미니랑 육 점 오, 칠 점 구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난단 말이에요. 과연 메리트가 있을까요? 자, 요즘 아이패드 족보가 좀 꼬여버렸으니까 라인업 정리부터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기존에 크게 두 가지 제품이 있었죠. 엄청 비싸고 엄청 오버스펙인 아이패드 프로, 그리고 이것저것 저것 빼가지고 엄청 싸게 만들었던 아이패드 육 세대. 가장 저렴한 와이파이 모델로 비교를 했을 때 아이패드 프로는 구십구만 구천 원부터 시작하고 아이패드 육 세대는 사십삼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이 가격대 갭이 구십구만 원, 사십삼만 원 되게 크죠? 그래서 애플이 생각을 했겠죠. 프로를 사긴 좀 오바스럽고 아이패드를 사긴 약간 아쉽고 이런 사람들에게도 아이패드를 팔아먹어야 한다. 그래서 이 사위를 채워야 한다. 여러분이 더 많이 아이패드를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생각을 해서 사라진 줄 알았던 아이패드 미니와 에어가 아주 익숙한 디자인으로 다시 등장합니다. 이 디자인 익숙하죠? 하, 여러분 맞습니다. 원가 절약이랑 판매량 증진의 두 마리 토끼를 깡총깡총 노릴 수 있는 재활용 유닛이에요. 근데 얘가 그냥 재활용 바디다라고만 치부하기에는 생각보다 스펙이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 저는 사실 어, 아이패드 미니 나왔다고 할 때 뭐 에이 일레븐 칩셋 정도 넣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이폰XS 시리즈에 들어간 에이 트웰브 바이오닉 칩이 들어갔더라고요. 심지어 둘 다 아이패드 에어랑 미니랑 둘 다 애플 펜슬과 호환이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아, 아이패드 미니랑 에어가 새로 나왔다고? 나는 아이패드가 필요 없지만 지금부터 열심히 생각을 해가지고 아이패드가 필요한 이유를 만들어야겠다. 필요한 이유를 리뷰로 만든 에디터 H는 아이패드 미니를 선택했는데요. 일단 작다 보니까 가격이 좋았습니다. 와이파이 모델 기준 육십사 기가 모델이 사십구만 구천 원부터예요. 솔직히 제가 기존에 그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 제품을 쓰고 있다 보니까 큰 기대는 없었어요. 그냥 가벼운 맛에 귀여운 맛에 쓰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프로에서 가지고 있는 장점을 굉장히 많이 넣어줬더라고요. 특히 디스플레이가 잘 나왔습니다. 화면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프로모션 기술이 빠졌는데 이건 솔직히 아이패드 프로를 썼던 분이 아니라면 체감하긴 어려운 차이고요. 화면 밝기가 오백 니트예요. 그래서 아이패드 프로가 육백 니트라서 그거보다 떨어지긴 하는데 이것도 아이패드 프로가 너무 밝은 편인 거지 절대 나쁜 건 아니고요. 쓰기에 충분합니다. 그 외에는 아이패드 육 세대에는 야무지게 빠졌던 기능이 미니에는 거의 다 들어갔어요. 일단 피쓰리 와이드 컬러 색 영역을 지원을 하고 전면 라미네이팅 처리까지 되어서 그 에어 갭이 없고요. 그리고 지문 유분 방지 코팅도 들어갔고 뿐만이 아니라 반사 방지 코팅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영상 볼 때 훨씬 좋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실사용할 때는 그 화면 해상도만큼이나 이 반사 방지 코팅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이제 화면 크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얘를 보고 다이어리 사이즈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특히 이렇게 애플 펜슬을 지원하게 되면서 이렇게 딱 세트로 있을 때 길이도 비슷하죠. 다이어리나 노트에다가 펜 하나를 같이 들고 다니는 기분이 들죠. 실제로 제가 뭐 스케치앱이나 필기 앱을 쓸 때도 십 인치 이상의 아이패드에서 사용하는 거랑은 좀 느낌이 달라요. 뭐 거치대나 이렇게 책상에 놓고 쓰지 않더라도 보세요. 이렇게 한 손에 들고서 슥슥 슥슥 이렇게 쓸 수 있어가지고 좀 더 기동성이 있고 접근성이 좋더라고요. 제가 아까 전에 아이패드 미니가 제 아이폰 텐에스 맥스랑 그렇게 화면 크기가 차이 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화면비 때문에 실제로 컨텐츠를 볼 때는 훨씬 차이가 많이 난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짠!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죠. 똑같은 피디에프 파일을 열었는데 화면비 때문에 여기서는 더 꽉 차게 훨씬 더 크게 볼 수 있더라고요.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화면이 계속 커지긴 했지만 계속해서 좀 위아래로 길어지는 형태로 커져왔잖아요. 일반적인 양식의 문서나 이북 같은 걸 볼 때는 아이폰은 비율상 위아래나 양옆으로 손해보는 영역이 생기기 때문에 같은 문서를 봐도 아이패드 미니에서 보면 세 배 정도 크게 볼 수 있더라고요. 이북 파일을 띄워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피디에프 파일을 띄워봐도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 저는 게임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라서 아이패드에서 하는 가장 고성능 작업은 영상 편집이나 사진 편집이거든요. 디에디트는 항상 사진을 로우 파일로 찍어서 정말 사진을 다시 만든다 싶을 만큼 빡세게 보정을 하는데 이게 맥북에서 할 때보다 아이패드에서 하면은 애플 펜슬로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작업할 수 있어가지고 사진 보정 과정이 좀 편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픽셀메이터 프로라는 앱을 사서 아이패드 미니에서 로우 파일을 불러와가지고 보정을 해봤거든요. 자, 한번 불러볼까요? 여기서 한번 사진 보정 작업을 했는데 로우 파일을 불러들이고 보정하고 작업하는 속도가 아이패드 프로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저는 실제로 이제 작업을 해보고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이 정도면 팀 킬이 아닌가? 이게 이런 정도로 작업이 되면 나한테 굳이 아이패드 필요가 필요한가? 이 생각이 순간 들 정도로 아이패드 필이 이렇게 아이패드 미니를 오랜만에 쓰면서 제가 좀 생각을 해봤어요. 아, 어떤 사람들이 아이패드 미니를 사고 싶어하고 구매하게 될까 생각을 해봤거든요. 사실 제가 이번에 우리 어머니 환갑 선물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이 제품을 사드렸거든요. 환갑이라서 큰맘 먹고 엄마한테 프라다 가방도 사드리고 그랬는데 엄마는 아이패드 미니를 훨씬 좋아하시더라고요. 엄마 왜 이렇게 어둡게 해놓고. 짠! 이건 미리 내가 해놓은 거라서 엄마의 환갑 선물 이 탄이야.
뭐야? 야, 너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뭘 과해.
아이고, 세상에.
이거 이미 뜯은 거야.
야,
비닐 뜯었어.
어머, 세상에. 어머나, 세상에. 날아갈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거 이제 서프라이즈로 주면서 엄마 이걸로 뭐 해보고 싶어 그랬더니 엄마는 평소에 좋아하는 퍼즐 게임이랑 방탈출 게임 같은 거를 좀 큰 화면에서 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막 스케치하는 앱이랑 색칠하는 컬러링 앱 같은 것도 다운받고, 그리고 엄마 원래 네이버 북스로 책을 많이 보는데 이제 이북도 아이패드로 읽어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생각을 했어요. 아, 이게 나한테는 되게 작은 태블릿인데 엄마한테는 아이패드 미니 화면이 엄청 크게 와닿는 거예요. 솔직히 좋다 좋다는 했지만 저한테는 막 감흥이 엄청 큰 제품은 아니에요. 아무리 좋다고 해도 아이패드 프로에 이미 있는 기능들이고, 그리고 애플 펜슬도 불편하게 이렇게 이 뒷꼭다리를 빼가지고 이 라이트닝 단자에 넣어서 사용해야 되는 이 일 세대 애플 펜슬만 지원하고, 뭐 스피커도 아쉽고 얼굴 인식도 안 되고. 근데 지금 아이패드 미니를 어떤 사람들이 살지 상상을 해보니까 기존에 아이패드 프로를 쓰던 사람들이 이걸 살 리는 없는 거예요. 우리 엄마 같은 사람들이 사겠죠. 구형 아이패드 미니를 쓰던 사람들도 있을 거고 아이패드를 아예 처음 쓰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엄마가 아이패드를 이제 쓰기 시작하는 그 사용자 환경을 보면서 어, 나랑은 다른 좀 새로운 사용자 입장을 들여다보니까 이 기기가 훨씬 더 잘 나왔고 되게 쓸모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싸다 이렇게 단언할 수는 없지만 기존 아이패드보다 훨씬 더 접근성이 좋아진 가격에 휴대성 좋고 성능 면에서도 상위 모델보다 크게 떨어지지 않죠. 이걸로 에이알 게임이나 고성능 작업도 충분히 돌릴 수 있고 넷플릭스 머신으로 쓰기에도 충분히 좋은 디스플레이고요. 그래서 저의 결론은 뭐냐면 최근에 만져본 애플 신제품 중에서 가격 대비 만족도가 가장 높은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혹시 고민하고 있었다면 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유를 만들고 있었다면 이유는 디에디트다. 사는 재미가 없으면 사는 재미라도.
디에디트가 사라고 했으니까 산다.
그래, 디에디트가 사라고 했으니까 믿고 구입하십시오.
난 디에디트 애독자니까.
<laughs> 아유, 어, 디아, <laughs> 디에디트 hi.
디하.
인싸 용어. 혹시 칠 점 구 인치 화면이 너무 작다고 느껴지신다면 같이 출시된 아이패드 에어는 구 점 칠 인치 화면이고 스펙은 이 미니랑 완전히 동일하니까 그것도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혹시 기회가 된다면 우리 어머니 환갑의 얼리 어답터 우리 이금주 여사께서 아이패드 미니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옆에서 좀 지켜보고 추후에 한번 취재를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패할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새로 나온 아이패드 미니 오 세대 제품에 대한 저의 간단한 소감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소비 생활 되세요. 구매하세요.
뭐 하나 사면 선배한테 피 가나요?
안 가. <laughs> 오게 해야 되는데. 하나 살 때마다
프로모션 코드 없나요?
없어. 씨. 애플은 마련해라.
애플은 테크 여신 <laughs> 프로모션을 만들어라!
애플 이놈들아. <laughs> 하지 마! 테크 여신 하지 마! 아, 진짜 너무하네.